예, 여보세요. 예, 반장님, 지금 사건 현장 나와 있습니다. 존슨왕 형사 오는 대로 바로 작전 시작할게요. 뭐 우리가 뭐 작전 하루 이틀 합니까? 오늘 이 유회장 이 증거만 확보하면은 뭐 만사 다 오케이예요. 이 자식도 뭐 빼도 박도 못할.
김형사, 김형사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어. 어? 이 바닥 이런 거 아니겠어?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 이거 뭐예요 이거?
돌잔치 축의금. 아, 지난주에 못 가가지고 미안해서 그렇지.
지금 장난할 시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유 회장이랑 같이 작물 거래하는 척하면서 유 회장의 작물을 증거로 확보해야 됩니다. 자신 있습니까?
That's, That's right.
존슨 씨만 믿겠어요. 회장님.
이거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유 회장님. 이쪽은 우리 조직 회장님이십니다.
반갑소.
반갑습니다.
오, 외국 분이신데 한국말을 잘하시는구만.
할머니가 한국 분이십니다. 애미야, 아이 애비가 양말 뒤집어 벗어나서 빨래하기 힘들지. 아이 그래도 이해해라. 네가 내 속 뒤집어 놓는 것만 하겠냐? 응? 저것도 한 소리 했다고 눈가를 뒤집고 앉아있는 저거. 이렇게 아주 뒤집고 앉아있어.
아, 저희 회장님이 이래봬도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남들이 말 못하는 답답해하는 일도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 주시는 분이거든요.
어제 겪은 사이다 슬픈다.
우리 회장님은 필요 없이 말을 길게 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입니다.
오 초 뒤에 광고를 건너뛸 수 있습니다. 스킵 스킵.
아, 근데 표정이 왜 그러세요? 혹시 우리 회장님 지금 의심하시는 겁니까?
뭐? 김구 선생님이 날 의심해? 영화 암살 이정재 대사죠. 아, 뭘 듣지도 않고 저렇게 나가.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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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십니까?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어?
아니, 왜, 아니, 왜 그래?
김형사 엎드려! 엎드려! 저는 벽에 붙이는 흡착식 폭탄이야.
아니, 폭탄이요?
어, 어머, 어머 내 뽕이야. 어머 이게 왜, 왜 떨어졌지 이게? 어머 세상에, 어머
아이, 그 네 뽕이야?
내 뽕이야.
그 네 뽕이다.
어, <laughs> 내 뽕이야.
어, 네 뽕이야?
어.
너 여자였어?
아우, 어머 저 박나래 형사예요.
야, 너 나래야?
박 형사요.
박형사!
네.
야, 너 못 보는 사이에 왜 이렇게 변한 거야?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야, 너 이렇게 혀에 이렇게 해봐. 아인슈타인이야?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야, 네. 아니, 너 아인슈타인 리즈 같아.
<laughs> 무슨 소리?
어, 뭐야, 요즘 분장 건성으로 하는 것 같다, 너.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내 얘기 들어봐요.
알았어.
<laughs> 내일 밤 상암동 오피스텔 삼백일 호로 가서 첫 번째 방에 있는 책상에 보면은 태블릿 피씨가 있을 거예요.
삼백 오케이.
거기 마지막 폴더에 있는 파일을 확인하세요.
파일. 뭐야, 그 유회장 비밀 장부야?
내 누드 사진이에요.
아,
<laughs> 오, 어머 여기 태블릿 피씨가 있네. 패턴 털기.
이 자식.
어머, 어 Z.
어? 그만해, 뭐 하는 거야?
<laughs> 어, 어 M자인가?
정수 좀 가만히 좀 내버려둬. 하지마. 왜 그러는 거야, 너 진짜 너.
어, 패턴이 왜 이렇게 안 풀려?
하지마, 왜 이래?
<laughs> 어머 틀렸나 보다 홈 버튼.
야, 아, 아이, 아 진짜 수치스러워 죽겠어. 너 소송 준비해, 알았어? 너 소송 준비해. 나 이거 끝나고 진짜 강용석 아저씨한테 말해서 너 소송하고 너 콩밥 처먹일 거야. 더 꼴보기 싫어. 김형사 얘기 좀 말려봐.
아유, 지금 유 회장 올 때 됐습니다. 이제 유 회장이 면도라도 할래요 지금.
아이고 아주 그냥.
음,
아유, 아유,
<laughs> 아이고 아유 자연스러워라. 아유 자연스러워.
아유, 자연스럽네.
아유 아주 자연스러워.
자, 이제 유 회장이 작물 가지고 오면은 우리가 이걸 몰래 작물을 빼돌려야 되는데 뭐 아이디어 같은 거 없습니까?
걱정 마.
왜요? 아이,
우리 인터폴에서 개발한 이 나노침은 사람의 목덜미에 꽂아 넣으면 아무런 감각이 없지.
침. 아, 그래요?
이걸 재빠르게 유회장 목에 꽂아 넣으면 돼.
역시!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이고, 예, 괜찮습니다.
뭐 우리도 바쁜 사람들입니다.
아, 알겠어.
자, 물건 구경들 다 하자.
하실지.
자, 이쪽으로 앉으시고.
여기
아이고.
저 한번 구경.
이겁니다.
이야.
물건이 좋습니다.
한번 잘 보십시오.
야.
기회다.
국내에서 깝습니다.
이 특수 개발된 나노침을 유회장 목덜미에 꽂아 넣으면 아무런 고통 없이 유회장은 항복을 할 수밖에 없지.
조심조심.
잘 가라 유회장.
아!
어휴 어떡해.
아야, 더럽게 아파.
아, 그래.
침 났지. 침 놓은 것 같은데?
네.
뭐야 이거 도대체 무슨 침이야?
건강. 빡침.
뭘 봤어?
지금 빡쳤잖아.
개, 개, 개빡침.
아, 예.
어, 그 건강에 좋은 건데 피 확
아, 예.
예,
돌라고 주고
예. 막힌 어혈을
아이고, 아,
빡침.
뚫어줍니다.
아, 예, 예.
예.
어, 빡.
유회장님.
이걸 왜 못 먹어? 이 뜨거우니까.
먼저 먹어.
어우, 괜찮아, 괜찮아. 시원하네. 어우, 이거 몸이 잘 풀리네.
아이, 아유,
예.
어, 이거 빡침 넣을 필요가 없겠어. 아유, 맛있네.
그럼
자,
아유, 시원하네. 왜 그래? 왜 그래?
왜 이러지?
왜? 왜? 왜 그래?
어. 아유, 아, 숟가락이 잘, 잘 잘못된다 이게.
어, 아 미안해.
예.
이거 귀유비계를 갖다 줬어.
아유, 아유, 어. 예,
숟가락이 잘못된 거.
어.
예.
도대체 스프를 뭘로 만들었길래 숟가락이 이렇게 녹아 없어지는 거야?
숟가락을 넣으면 왜 티스푼이 돼서 나오는 거야? 아, 진짜 이것들 수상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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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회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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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살살 녹는 맛이라 그러는 거야.
이것들 아주 경찰 같은데? 뭐
이거
그럼 그럼 오, 오장 오장 오장육부가 싹 다 녹아.
이거 먹어봐. 그 그렇지. 우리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개발하신 거야. 이 살살 녹는 맛.
뭔 소리야 이것들아!
차를 타고 도망갔어요. 어떡합니까?
걱정 마십시오. 이럴 때를 위해 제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도망가는 차량을 격파시킬 수 있는 팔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준비했습니다.
어, 방탄포.
박격포!
이야, 김 박사, 이거 좀 웃겨줘.
이야, 이야, 이것들 오늘 뭐 다 죽었어.
우와.
사십오 도.
내 이 영화에서 본 적 있어.
전방을 향해 사십오 도. 총알만 집어넣어. 아이고, 프링글스를 가져왔네. 빌어먹을 프링글스를 가져왔어. 내 동생 수학여행 가서 불국사 날려볼 건데.
우리 집에 제일 높은 조그만 다락방 넓고 큰 방도 있지만.
야, 뭐야 니들?
우리는 이 동네 골목대장 이지와
뻘랄랄랄랄랄입니다.
야, 근데 저 왜 이거 아까 그 두리번거려 여기를 자꾸? 어?
우리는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지금 이 터에다가 빌딩을 세울 거란 말이지.
여기다가?
빌딩을 사가지고 일 층에는 돼지갈비집, 이 층에는 돼지 껍데기집, 삼 층에는 돼지 머리 편육집, 사 층에는 돼지 껍데기집 두 개를 차려서 돼지 빌딩을 차릴 거란 말이지.
와우, 와우, 와, 멋지죠?
이미 옆에 돼지 빌딩을 세워놨는데 뭘 돼지 빌딩을 또 세워?
불편합니다. 하지 마소. 사람 돼지라고 하지 마소.
뭔 소리야 이게? 아니 그렇단 얘기지. 아니 근데 왜 왔어 여기?
어, 엄마가 미션을 줬단 말이지.
뭐 뭐 뭐?
미션입니다.
콩나물을 사오라고 했단 말이지.
아, 콩나물. 아유 그래 손님이었네. 여기 콩나물 오늘 제대로 갖고 왔어. 어? 오늘 갖고 온 거야 오늘. 왜 그래?
처음 보는 뽑기란 말이지.
아 이거 이거가 요즘에 그 인기 있는 그 만화 알지? 태권브이. 어? 태권브이 나오는 그 뽑기야.
태권브이 엄청 좋아한단 말이지.
잠깐만, 좋아합니다.
어디에 좋아? 우리 가게는 다른 가게랑은 달라요. 뽑으면 무조건 태권브이가 나와.
진짜입니까?
어.
와, 대단합니다. 형님, 나중에 갖고 싶습니다. 사주있어. 내가 콩나물 좀만 먹을게, 예.
진행시켜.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한 번만 있어, 한 번만.
그렇, 그렇다면은 콩, 콩나물을 구백 원어치를 사고 백 원으로 뽑기를 하면 된다.
좋은 생각.
이거 할 거야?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허.
막 걸려라. 태권브이 걸려라. 일 등 나오고 있어. 태권브이, 태권브이.
어 돌아.
남이대 아수라 밟았다.
오 나왔다 나왔다.
아, 됐다.
아야 태권브이 뽑았네.
나왔다.
아.
와, 태권브이 나왔다.
태권브이가 나왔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두 개, 두 개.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와, 대단합니다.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야.
태권브이야.
아이고 축하해 그 태권브이.
태권브이다. 야, 태권브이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내 돈 내놔 쓰레기 껴.
뭐? 태권브이 맞잖아, 태권브이.
후속강 있잖아 껴.
아니, 태권브이가 붙이고 나오는 거예요.
보, 본드 냄새 여기까지 나는데 네가 친 거잖아 껴.
야, 임마 이거 태권브이 맞아 이거.
내 돈 왜 돈 내놔.
어? 이거 뭐 태권브이 봐봐. 야, 야, 네가 태권브이 됐네. 어?
후속강 있잖아. 내 돈 돌려줘. 우리 돈 환불해 주세요.
어.
콩나물 사가야 됩니다.
환불 안 돼, 안 돼. 얼마 남았는데 니네?
사백 원 어치밖에 못 사요.
사백 원? 에이, 그래 줘봐 사백 원. 에이, 내가 너 뽑기도 했으니까 니네 그냥 봉다리에 넣고 싶은 만큼 니네 가져가.
아, 고맙습니다.
에이, 에이, 내가 인심 쓴다, 인심 써.
야, 막 그래.
응.
아저씨요, 이거 맞지요? 여기다 들어가면 되지요?
안 내려놔. 그거는 임마 여기 저 과자 사고 이럴 때 쓰는 봉다리고 임마 콩나물 전용 봉다리가 여기 있잖아요. 자, 니네 넣고 싶은 만큼
알겠단 말이지.
어 가져갈 수 있을 만큼 가져가.
알겠습니다. 올랄랄라.
어, 어 그래, 그래. 아, 오늘 뽑기 장사가 잘 됐네요.
이렇게 하면 좋습니까?
아, 참. 그렇단 말이지.
가.
그렇단 말이지.
자,
여기다 다 담으면 엄마가 좋아할 거란 말이지.
이거 다 담으면 되죠. 됐다.
야, 콩나물 다 했어? 응.
다 담았단 말이지.
<laughs> 콩나물이 다 어디 갔어?
여기 담았단 말이지.
어, 뭐 좀 있으면 출산하게 생겼어. 어? 너 뭐야 너?
성민 씨. 어, 뭔데 물어봐.
그 얼- 얼마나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이 자식.
오.
야!
형님 하나?
뭐 그런 걸 물어보고 저리 봐, 저리.
아유, 왜 그래요? 애들도 알 건 알아야죠.
아이고.
하면 안 되는 얘기입니까?
아, 궁금하니?
궁금합니다.
그럼 부끄럽지만 얘기해줄게. 애는 어떻게 생기냐면 남자랑 여자랑 첫날 밤에 어, 부끄러워!
예.
어떡해, 어떡해.
아니 첫날 밤만 얘기했는데 왜 그래?
어, 너무 부끄러워. 너무 부끄러워요.
아니 첫날 밤만 얘기했는데 뭐가 부끄럽다는 얘기야 그게? 아 진짜.
어, 어, 생각만 해도 부끄러워.
아 이상.
얘들아, 아직 안 끝났어. 이제 시작이야. 저기 첫날 밤에 둘이 장어구이를 먹고
몇 밤이에요?
아기 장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저기 그리고 또 있어. 장어구이를 먹고 야간문주도 마셔.
열려라 야관문 마셔라 야관문.
나 너무
아니 이게 부끄러운. 야, 아니 야가 <laughs> 너 그거 가만 안 둬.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지민 씨, 그 애기 얘기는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얼굴이 왜 이렇게 됐어?
맞아. 마지막 너무 부끄러워서 마지막 하이라이트 얘들아.
아니 아무리 부끄러워도 그렇지 그게.
그러다가 단둘이 손을 맞잡고 기도를 하면 학이 물어다 준대. 아, 너무 부끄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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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너 가만, 너, 너 가만 안 놔, 안 놔, 안 놔. 이것들이 확 진짜 어? 아유 나 장사하네.